안녕하세요. 토시스 플레이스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가마쿠라에서 더욱 알찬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 관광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조주인을 소개해드릴게요. 음, 언덕 위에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좋은 인연을 만들어준다는 그런 특별한 이야기가 있는 곳이거든요.
네, 맞아요. 토시스 플레이스에서도 그리 멀지 않으니까요.
잠시 시간을 내서 가마쿠라 여정에 좀 특별한 의미를 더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이 절이 어떻게 시작됐는지부터 살짝 알아볼까요?
네, 궁금해요. 꽤 오래된 곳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십삼 세기 초, 그러니까 가마쿠라 막부 시대인데요. 그때 아주 강력한 힘을 가졌던 호조 야스토키라는 분이 처음 세웠다고 전해져요.
와, 십삼 세기요? 정말 오래됐네요.
그렇죠. 역사가 아주 깊은 곳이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는 그 진언종 창시자 아시죠? 구카이 대사.
아, 네네.
그 유명한 분이 여기서 백 일 동안이나 엄청난 수행을 했다는 그런 전설도 내려와요.
백 일 동안이요? 어떤 수행이었는데요?
그게 뭐랄까, 기억력이나 이해력을 굉장히 높여주는 그런 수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쩌면 여기 기운이 좀 특별한 걸지도 모르겠어요.
와, 신기하네요. 근데 안타깝게도 원래 건물은 좀 없어졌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전쟁 때문에 소실되었다가 저기 에도 시대에 들어와서 지금 저희가 보는 모습으로 다시 지어졌다고 해요.
아하, 파괴와 재건의 역사가 있는 곳이군요.
그렇죠. 그 역사를 직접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입구에 있는 백팔 개 돌계단이에요.
아, 그 유명한 백팔 계단. 불교에서 말하는 인간의 번뇌의 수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백팔 가지 번뇌. 이걸 하나씩 오르면서 마음속 번뇌를 좀 씻어낸다. 뭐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죠.
그 백여덟 개의 번뇌를 다 오르고 나면 뭐가 기다리고 있나요?
정말 와. 그 끝에는요. 진짜 숨막힐 듯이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오, 어떤 풍경인데요?
눈앞에 유이가하마 해변이 그냥 시원하게 쫙 펼쳐지고요. 푸른 바다랑 하늘이 맞닿은 모습이 아우, 정말 장관이에요.
상상만 해도 좋네요.
네, 그리고 계절마다 피는 꽃들도 참 예쁘거든요. 오르느라 힘들었던 거 그냥 한 번에 싹 잊게 만드는 그런 멋진 경치죠.
정말 기대되는데요. 경치 말고도 그 본당 안에 아주 특별한 분이 계시다고요.
아, 네. 바로 인연 맺기 부동명왕, 연매수비 부동명왕인데요.
인연 맺기요.
네, 원래 부동명왕은 그 흔들리지 않는 강한 힘으로 좀 안 좋은 것들, 장애물을 물리치는 그런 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곳 조주인의 부동명왕은 특히 좋은 인연을 연결해주는 힘이 아주 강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오, 좋은 인연이요. 그게 연애만 말하는 건가요?
아니, 아니요. 연애는 물론이고요. 뭐 일적인 관계나 학업, 아니면 소중한 친구와의 만남 같은 거요. 그런 다양한 긍정적인 인연을 바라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으세요.
아, 그렇구나. 어쩐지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하더라니. 근데 재밌는 소문도 있던데요. 그 분신상 사진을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하면
아, 네네. 하하.
그 팔짱 낀 모습의 분신상 말씀이시죠. 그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해놓으면 좋은 인연이 찾아온다더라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네, 그거요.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
글쎄요. 하하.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재미있잖아요.
그렇겠네요.
그리고 인연이라는 게 꼭 하람살이에만 있는 건 아니죠. 혹시 아이를 기다리시거나 순산을 기원하는 분이 계시다면요.
네.
경내에 자안지장보살님하고 동그랗게 생긴 아이 낳는 돌 성이식이 있거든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이 돌을 이렇게 부드럽게 쓰다듬으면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 그런 따뜻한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와요.
듣고 보니까 조주인은 정말 인연, 그리고 새로운 시작 이런 거랑 관련이 깊은 곳 같아요.
맞아요. 그런 기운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가 수국으로도 엄청 유명했어요.
아, 맞다. 수국 사찰이라고 불렸다고 들었어요.
네, 그 정도였죠. 근데 동일본 대지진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그 피해 지역의 부흥을 좀 기원하고 또 그곳 분들과의 새로운 인연, 연결을 바라는 마음에서 많은 수국을 그쪽으로 옮겨 심었다고 해요.
와, 정말 의미 있는 일이네요.
그렇죠. 좀 나눔과 연결, 뭐 그런 의미가 담긴 별장이죠. 그래도 지금도 한 칠십 그루 정도의 수국이 남아 있고요. 가을에는 또 하기라고 싸리꽃이 예쁘게 펴요.
그렇군요. 수국도 보고 싸리꽃도 볼 수 있고 혹시 좀 더 특별한 체험 같은 건 없을까요?
아, 있어요. 매년 딱 하루 일월 십삼 일인데요. 이때는 평소에는 절대 볼 수 없는 비불, 그러니까 비밀 불상이신 곡구조보살 상을 특별히 공개해요.
오, 정말요? 그분은 어떤 분인데요?
이분이 지혜와 기억력을 좋게 해주시는데 효험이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혹시 시기가 맞으시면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일월 십삼 일. 기억해둬야겠네요.
네, 그리고 방문하신 김에 고슈인이라고 참배 증명도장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사종류가 있는데 요즘은 인쇄된 형태로 주신다고 하네요.
아, 기념도 되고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찾아가는 건 쉬운가요?
네, 아주 쉬워요. 에노시마 전철, 보통 에노덴이라고 부르죠. 그거 타시고 고쿠라쿠 지역에서 내리시면 걸어서 한 오 분? 그 정도면 도착해요.
오, 그럼 토시스 플레이스에서도 정말 가깝네요.
네, 맞아요. 충분히 걸어가실 만한 거리예요. 아침에 산책 삼아 가볍게 다녀오시거나 아니면 저녁 무렵 좀 한적할 때 가보시는 것도 좋고요.
좋은 팁이네요.
아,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백팔 계단 있잖아요. 이게 경사가 은근히 가파르거든요. 그러니까 편안한 신발, 이거 정말 필수예요. 꼭 준비하셔야 해요.
알겠습니다. 편한 신발 꼭 챙겨야겠네요. 와, 오늘 조주인 이야기 정말 흥미로웠어요.
역사도 있고 풍경도 아름답고 또 좋은 인연을 기원하는 마음까지 함께하는 곳이라니.
그렇죠. 새로운 관계를 바라시는 분이나 아니면 그냥 잠시 복잡한 마음 내려놓고 멋진 경치 보면서 쉬고 싶은 분들께 참 좋은 곳이에요.
네, 정말 꼭 가보고 싶어졌어요.
이곳 조주인에서의 경험이 여러분의 가마쿠라 여행의 또 다른 즐거운 발견이 되기를 저희도 바랍니다. 어쩌면요, 조주인의 그 특별한 기운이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인연이나 새로운 시작의 영감을 여러분께 가져다 줄지도 모르잖아요.
와, 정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런 기대를 살짝 품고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떠셨나요?
토시스 플레이스에서의 남은 시간도 멋진 추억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